Oh, you make me feel like Christmas all year round. My only wish is to be together. Come sit by the fire, we'll count down the hours. My only wish is to be together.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질문할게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사랑하시나요?
준혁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누구를 보내셨나요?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란 무엇인가요?
오직 예수님만 우리를 죄에서 구할 수 있는 영원하신 한 분이라는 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해 주시나요?
우리가 천국으로 갈 수 있고 예수님이 집을 지어주시고 예수님랑 영원히 함께 살 수 있어요. 아멘.
Oh, you make me feel like Christmas all year round. My only wish is to be together. Come sit by the fire, we'll count down the hours. My only wish is to be together.